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또 제철 음식이죠. 과메기 준비했습니다. 예, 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기 뭐 대파 조금 넣고 마늘도 넣고 과메기는 두 개, 두 개 넣고 김을 딱 싸서. 와, 과메기, 과메기 그냥 통째로 하나 넣을게요. 음, 음. 아, 이거 오늘 또 시내 한번 나갔다 와야 되나? 이거 포천 시내 한번 나갔다 와야 되나 오늘? 자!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또 제철 음식이죠. 과메기 준비했습니다. 예, 제가 구룡포에서 이 과메기를 공수했어요. 이 쌈하고 이 야채하고 뭐 각종 이런, 예, 같이 먹을 수 있는 이 과메기용들을 이렇게 손쉽게 팔더라고요. 과메기가 약간 이 꽁치과죠. 꽁치과인데 스테미너 음식에는 이거죠. 스태미너를 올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과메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우후, 이거, 우, 이 기름진 거 봐라 이거. 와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와, 이거 보이지 않습니까? 와, 실한 거 보이세요? 이야, 원래 이 등푸른 생선이 참 몸에는 좋은 건데 어렸을 때는 이 생선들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요즘 나이를 먹고 어른이 된 다음부터는 입맛이 바뀌더라고요. 생선이 요즘은 제일 맛있습니다. 예. 야, 구룡포 과메기 한번 먹어봐야죠. 자, 그럼 일단 과메기가 얼마나 실한지 한번 이거 한번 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맛있다. 아, 눈물이 날라 그래. 너무 맛있어서. 와. 와, 이거 어떡하지? 한번 싸 먹어볼게요. 미역 좀 넣어줘야죠. 여기 뭐 대파 조금 넣고 마늘도 넣고 과메기는 두 개, 두 개 넣고 김을 딱 싸서. 음? 와, 진짜 죽인다. 와, 너무 맛있어. 와, 와. 이거 이렇게 해서.
와, 아, 눈물이 날라고 그래. 와, 배추에다 한번 싸 먹어볼게요. 와, 과메기, 과메기 그냥 통째로 하나 넣을게요. 남자는 또 쌈은 또 이렇게 먹어야지. 파래 좀 넣고요. 미역도 들어가야죠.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날라고 한다. 김에만 싸먹는 것도 참 맛있어요. 야, 이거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힘이 불끈불끈 솟는 느낌이다. 아, 이거 오늘 또 시내 한번 나갔다 와야 되나? 이거 포천 시내 한번 나갔다 와야 되나 오늘? 와, 이런 거 한번 보여줘야지. 저 빌 받았어요. 저 빌 받았어요. 진짜 실하다 이거. 이거 꽁치 그래도 한 몇 마리를 하나 이게? 한 열 마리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저 지금 무한이에요, 무한. 들어가는 게 한 이십 마리도 먹을 것 같은데 어제. 대파를 하나 또 딱 올려서. 야, 이거 어떡하지? 이번엔 새로운 퍼포먼스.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해서 초장을 넣어야 되니까. 음, 음, 너무 맛있어. 짜투리들 넣을게요. 와, 야, 별거 없어요. 그냥 과메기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지금. 와, 너무 맛있는 거 아니냐 이거? 생선을 어떻게 이렇게 말려서 먹을 생각을 했지? 우리 조상님들이 진짜 머리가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솔직히 이게 바닷바람이랑 그 지형적인 특성 때문에 구룡포에서밖에 안 나잖아요, 이 과메기가. 다른 데서는 이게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과메기를. 입에서 살살 녹는다. 입에서 살살 녹아. 진짜 비린내도 안 나고, 와, 입에서 살살 녹네. 남자는 또 한 마리 딱 집어넣어 버려야죠, 이렇게. 싹. 사나이 안 믿고 딱 김만 딱 하나 올리고, 일단은 고추 하나 넣어주고.
와, 다시마에서만 싸먹는 게 진짜 맛있다. 진짜 하나하나가 몸에 다 좋은 거네요. 금방 먹네. 아, 이거 한 열 마리 될 텐데. 이게 하나에, 이게 하나에 반마리니까 이게 지금 한 이십 개 있는 거거든요. 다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충분히 먹습니다. 이거 내가 보니까. 진짜 과메기하고 김만 딱 싸서 건강을 위해서 마늘 하나 때리고요. 그냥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비린내가 안 나네. 특유의 생선 비린내가 조금 있긴 한데 역하진 않아요. 이게 말려서 참기름이나 이런 들기름 같은 데 발라놓으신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먹을만 해요, 솔직히. 이렇게 해서 요즘 또 보니까 우주 대스타죠. 완전 스타 지디가 복귀하지 않았습니까? 각종 오해와 억측과 그 다음에 음해 이런 것들을 겪고 파워라는 노래로 복귀한 우리 지디를 응원합니다. 저 지디 팬이거든요. 지디 노래 중에 무죄라는 노래도 좋아하고 이 가사를 제일 좋아합니다. 나도 어디선 꿀리지 않아. 전 어디 가서든 꿀리지는 않습니다. 욕이 없을 뿐이지 저도 인생 자체가 어디 가서 꿀리지는 않습니다. 저도 지디처럼 당당하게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또 좀 음식들 다 넣고 싸서 먹겠습니다. 과메기를 넣고요. 미역도 하나 넣고요. 좀 더 넣고요. 파도 넣고 고추도 넣고 마늘도 넣고 쌍대, 김은 쌍대로 들어가서 딱 이렇게 싸서. 와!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 진짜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그 제철에 나는 음식을 먹는 이 재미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여러분들 과메기 드십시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일단 드셔보세요. 이 초장과 각종 야채와 이 해조류 같은 거하고 같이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정말 정말 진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먹으면서도 느끼는 건 항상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확확 와요. 오늘도 어쨌든 한 끼 맛있게 제철음식 구룡포 과메기 한번 먹어봤습니다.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